안녕하세요. 할매 여행기 이지선입니다. 인도 여행기 15부 중 14회째입니다. 기차를 16시간 타고 부사월에 아잔타 석굴을 보러 가야 합니다. 기차 타기가 여간 복잡하지 않아요. 지난번 단체로 팁을 주기로 한 것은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이 많다 보니 기차역도 크고 행상도 많고 손 벌리는 사람도 많아 안내자가 없으면 미아되기 딱입니다. 밤에 침대차를 타고 그 이튿날 1시쯤이나 내린다니 기차 안에서 먹고 자고 싸야 합니다. 빨간 단체복을 입은 짐꾼들이 버스가 도착하자 달려왔습니다. 그들은 손님들의 짐들을 차에 올려주고 팁을 받는 고정 일꾼들입니다. 장기 여행자들은 큰 짐들이 많아요. 거리도 멀어서 들고 움직이기도 힘들어 여행객들은 이들을 이용하는 게 더 나을 듯 싶어요. 길도 안내해주고요. 두세 개씩 머리에 이고 한 손은 트렁크를 밉니다. 짐꾼들은 같은 색의 옷을 입습니다. 사람들이 어찌나 많은지 잠깐 한눈을 팔았어요. 짝지와 둘이 따라간 짐꾼은 한참을 가다 보니 내 짐을 가지고 있는 짐꾼이 아니었어요. 길을 잃은 것입니다. 이 당혹함, 난감함, 어디로 가야 할지 찾을 수도 없습니다. 둘이는 그냥 그 자리에 서 있었지요. 길 잃었을 때 최선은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불안하고 초조하고 얼마나 당황스럽던지요. 한참이 지난 후 우리 쪽 짐꾼이 나를 찾았습니다. 그들은 그게 직업인지라 한번 본 사람도 기억했어요. 가이드가 기차 좌석을 배정했습니다. 세 칸으로 뿔뿔이 나누어진 일행은 각자의 지정석으로 갔어요. 그 중에 나이가 제일 많은 사람 셋만 남았습니다. 같이 다니던 짝과도 헤어지고 남자 두 분과 나는 다른 칸을 탔습니다. 올라와 보니 내가 탄 칸은 특실이네요. 일반실은 3층 침대인데 나이 든 사람 3명이 탄 칸은 2층 침대입니다. 예약을 하는 중에 보통 칸에 자리가 없어 특실을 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가이드와 같이 특실을 쓴 일행은 이 일을 공항을 떠날 때까지 입을 꽉 다물기로 했습니다.
자다 눈을 떠보니 우리 짐이 아닌 큰 트렁크들이 우리 칸에 들어와 있어요. 열쇠로 묶여있는 가방들은 앞칸 사람이 우리 자리에 큰 짐들을 밀어넣은 것입니다. 이들은 있는 자가 없는 자를 배려하고 베풀어주는 것이 당연하다고 받아들입니다. 주는 자는 다음 생을 위해 보시로 생각하니 받는 자보다 더 고마워해야 한다는 게 그들의 생각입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니 또 그런 것도 같아요. 앞칸에 두 아이들과 같이 탄 남자가 눈길을 끌어요. 얼마나 자상하게 아이들과 놀아주고 행복해하는지. 돌 전에 아이들한테 영어로 계속 말을 해줍니다. 아들은 알아듣지 못하지만 아버지의 교육입니다. 이곳 아빠들은 술 마실 곳도 없고 외식 문화도 없고 밖에 놀이 문화도 없어 퇴근만 하면 집에 가 가족들하고 지낸답니다. 사회분위기 자체가 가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많이 변하긴 했지만 우리나라 아내의 입장에서는 부러운 일입니다. 가이드와 한 칸을 쓰다 보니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인도는 대부분 영국이나 미국으로 유학을 가는데 그는 한국을 택한 이유가 아버지가 한국인과 사업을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었다고 하네요. 동생도 한국 여자와 결혼해 한국에서 여행사를 하고 있다니 한국파인 셈입니다. 그러나 한국 사회에 적응하고 뿌리 내리기에는 한계를 느낀답니다. 외국은 똑같은 실력이면 월급이나 승진이나 모든 조건이 동등한데 한국 사회는 아직도 배타적이어서 차별이 많다고 하네요. 취직이 되었는데도 직장을 포기한 것은 그 한계를 넘기가 어렵다는 것을 알아서랍니다. 인도에 진출하고자 하는 한국 기업이 많아 그가 할 일이 많은 듯합니다. 힌두어, 한국어, 영어를 잘하는 엘리트층이 많지 않아 그의 선택이 성경 지명이 있다는 내 말에 그럴 수도 있지만 한국은 시장이 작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아닐 수도 있다는 대답입니다.
그는 서울대학에서 공부하다 지금은 휴학 중이랍니다. 그의 말로는 앞으로 인도가 부강하게 되면 전 세계 사람들이 힌두교에 빠질 것이라네요. 어느 것도 배타적이지 않고 서로 갈등을 조장하지 않으면서 서로를 수용하는 종교라서 세계인이 믿기에 합당하다는 것입니다. 중국보다 인도가 더 매력적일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사회주의 체제인 중국은 사람이나 체제가 틀에 막혀 있지만 인도인들은 신앙으로나 제도로나 사람들의 사고가 열려 있고 부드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성이 더 많은 듯 싶어요. 가장 강한 것은 물처럼 형체 없이 부드러운 것이거든요. 인도 여행기도 마지막이 남았네요. 오늘 또 행복을 선택한 당신은 최고의 하루를 지내실 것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